안녕하세요. 영농과 날씨의 한희경입니다. 어제보다는 기온이 올랐지만 오늘도 평년 기온을 밑돌면서 크게 덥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동해안 지방은 낮 기온이 20도 안팎에 머물렀는데요. 내일까지 동해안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그 밖의 대부분 지방은 낮 기온이 25도를 크게 웃돌면서 내일부터는 평년 이맘때 어울리는 초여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중부지방은 하늘도 맑겠는데요. 이 때문에 자외선 지수가 상당히 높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이 지나는 가운데 오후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아침에는 내륙과 강원도 산간 지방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많기 때문에 안전운전에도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구름 모습 보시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지표 가까이에 낮은 구름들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호남과 강원도 산간 지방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비는 대부분 오늘 밤에는 모두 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중부지방은 내내 맑은 날씨를 보이겠지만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이 지나는 가운데 오후에는 한 차례 소나기가 지날 가능성이 있고요. 내일도 대기질은 보통 이상으로 야외 활동하시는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이 16도 등 전국이 13도에서 16도의 분포로 오늘과 거의 비슷하겠습니다. 한낮의 기온은 서울이 28도, 전주, 광주, 대구 27도, 춘천은 29도까지 올라서 오늘보다 더운 날씨를 보이겠고요. 동해안 지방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기온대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해상 날씨 보시겠습니다. 내일까지는 먼 바다를 중심으로 물결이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 또 서해상에는 계속해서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날씨를 알면 농사가 보인다. 영농과 날씨의 오늘은 NBS의 조영철 전문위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NBS 한국농업방송 조영철 위원입니다.
네, 오늘은 먼저 기상청의 국민참여관측 홈페이지를 통해서 각 지역 주민들께서 직접 보내주신 오늘의 날씨 풍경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어제부터 농업재해대책을 실시했는데요. 이는 예년보다 무려 5일이나 더 빨리 실시했다고 합니다. 이유가 따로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농식품부에서는요, 작년에 기록적인 폭염으로 농업 분야의 피해가 워낙 컸었고 또 금년에도 벌써 수차례 폭염주의보나 폭염예보가 발효된 것을 감안해서 예년보다 5일 빠르게 여름철 농업재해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실제로 작년이었죠. 2018년도에 폭염 일수는 31.4일이었고 2017년도는 14.4일이었습니다. 무려 2배 이상이나 많았는데요. 이 때문에 작년에 폭염으로 인한 농가의 피해가 상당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작년에 기록적인 폭염으로 인한 농업 분야의 피해 상황을 설명드리자면요. 작년에 가축은 2017년에 726만 마리가 피해를 본 데에 반해서 작년인 2018년에는 907만 8천 마리가 피해를 봐서 25%가 증가됐습니다. 농작물의 경우에는 2017년에는 폭염으로 인한 피해가 없었는데 반해서 작년 2018년에는 22,509헥타르가 피해를 받았습니다.
네, 정말 기록적인 폭염이었던 만큼 피해가 상당했었는데요. 그럼 여름철 재해대책 기간에는 농가에 어떤 서비스가 지원이 됩니까?
네, 농식품부가 계획하고 있는 금년 여름철에 농업재해 대책 계획을 말씀드리면요. 기상특보가 발령됐을 경우에는 해당 지역 농업인에게 대응 요령을 문자 메시지로 전송해서 관련 정보를 수시로 제공하고요. 또 피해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작물별로 또 생육단계별로 맞춤형 대응 요령을 전파해서 응급복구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피해가 심한 지역에는 현장 기술 지원단을 현장에 파견해서 긴급 복구 기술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농작물뿐만이 아니라 농업인들의 건강이 더 우선이니까요. 폭염특보가 발효되면 더욱더 건강관리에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영농과 날씨에서 다룰 오늘의 주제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더워지면 노지 작물들의 직접적인 피해가 더 커지겠지만 시설 작물 역시 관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노지 작물에 비해서 시설하우스에서 재배하는 작물의 고온 피해가 발생할 경우에는 짧은 기간에 크게 피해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요. 무엇보다도 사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럼 시설 작물들이 고온 피해를 받았을 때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나요?
네, 시설 재배 작물들이 고온 피해를 받았을 때 일어나는 증상들은요. 먼저 하우스 내부 온도가 40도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꽃이 수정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또 50도 정도가 되면 생장점이 말라서 죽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땅의 온도, 즉 지온이 30도 이상이 되면 뿌리털의 발생이 억제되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온도가 높아지면 식물의 광합성이 급격히 증가하는데요. 이때 호흡도 따라서 왕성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총 광합성량은 감소되게 되어서 작물 생장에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시설 안에서는 기온이 급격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여름철에는 특히 온도 관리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한 방지책 좀 알려주시죠.
네, 시설 재배하는 작물의 고온 장애를 방지하는 대책으로서는요. 먼저 고온 장애를 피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적절한 환기를 통해서 시설 내의 온도가 30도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도록 관리해 둔 것이 중요하고요. 또 물 부족과 차광 정도가 심할수록 잎의 두께가 얇아지고 엽육 조직의 발달이 불량해지기 때문에 충분하고 적절한 물 관리도 필요합니다.
네, 온도와 물 관리뿐만이 아니라 환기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효율적으로 환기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세요.
그렇습니다. 시설 재배에서 일반적인 환기 방법은 자연 환기와 또 환기팬을 활용하는 그런 강제 환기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연 환기의 경우에는 시설 재배 표면적의 15 내지 20% 정도를 최소한의 환기 면적으로 확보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환기팬을 활용할 경우에는 효율도 좋고 큰 그런 환기팬을 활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네, 또 햇빛이 강할 때는 빛을 조금 차단해주는 것도 고온을 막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차광률을 조정하게 되면 약 3도에서 4도 정도 온도를 낮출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차광이 좋다고 해서 하루 종일 차광하는 것보다는 낮 12시에서 오후 2시까지 이렇게 일시적으로 차광을 하는 것이 좋고요. 또 시금치와 같은 이런 엽근채류의 경우에는 50% 이상 차광을 하게 되면 일조 부족 때문에 이렇게 엽육이 불량해질 수 있는 그런 피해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고온기에 차광을 할 경우에는 40% 이하로 차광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무조건적인 차광이 아니라 볕이 가장 강할 때 일시적으로 차광을 해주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 여기서 시설 오이를 가장 많이 재배하고 있는 충남 부여의 작년과 올해 최근 일주일간의 최고 기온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는 흐린 날씨 속에 낮 기온이 22.7도에 머물면서 작년보다는 약 4도 정도가 낮았습니다. 오늘은 낮 기온이 24도로 작년보다는 1도 정도가 낮았는데요. 내일은 맑은 날씨를 되찾으면서 낮 최고 기온이 27도까지 올라서 작년보다는 2도 정도 높은 기온대를 보이겠습니다. 네, 부여는 오늘까지는 작년보다는 낮은 기온대를 보였는데요. 내일부터는 계속해서 기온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농가에서는 고온에 대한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고온 피해를 입었다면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네, 안타깝게도 이미 고온 피해를 입었다면요. 먼저 병든 어린 열매를 제거해 주시고요. 병을 미리 약제를 살포함으로써 방지해 줌으로써 뒤에 발생하고 뒤에 나오는 열매들의 생육을 촉진시켜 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온이 높아져서 뿌리가 활력 저하 피해를 입었다면 요소 비료 0.2% 용액이나 사종복비 등을 서늘한 시기에 이렇게 엽면 시비를 함으로써 생장을 촉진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네, 정말 더 큰 확산을 막기 위해서 미리미리 빠른 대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시설오이 주산지죠. 충남 부여의 임천면 부여읍의 내일 날씨와 함께 주간 날씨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8시 42분 지나고 있습니다. 6월에 접어들면서 기온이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한여름 날씨를 보이는 곳이 많았었는데요. 이렇게 기온이 오르다 보면 병해충에 노출될 피해 가능성이 더욱더 커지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기온이 높아지게 되면 역시 병해충의 발생도 많아지고 피해도 많아지게 되는데요. 최근에 충남 논산 지역의 시설재배 하우스에서는 바이러스 매개충이 되고 있는 총채벌레와 진딧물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어서 여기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네, 발생 빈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하니까 걱정이 아닐 수 없는데요. 말씀하신 총채벌레는 어떤 해충입니까?
네, 총채벌레는 그 날개의 모양이 총채, 즉 먼지털이 모양으로 된 이런 해충을 말하는데요. 아주 작은 해충으로서 세균성 병의 원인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또 잎의 탄소 동화 능력을 떨어뜨리는 피해를 일으키는 그런 해충입니다. 그런데 현재 이제 국내에서는 시설 재배 면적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음에 따라서 이런 총채벌레가 이런 시설 재배 농가의 큰 골칫거리로 자리 잡는 것도 문제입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총채벌레에 노출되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나요?
네, 일단 총채벌레에 노출되거나 감염이 되게 되면요.
총채벌레는 잎을 가해하는 해충이기 때문에 피해받은 잎은 작은 황색점이 찍히면서 뒤틀리다가 점차 검은색 점으로 변하게 되고요. 포기 전체에 피해를 받으면 식물의 생육이 둔화되고 점차 말라서 죽게 되고 과일의 비대가 정지되기 때문에 상당한 피해를 초래하는 그런 해충입니다. 또 한 번 감염되게 되면 적당한 치료제가 없고 전염 또한 빨라서 피해가 커지게 되기 때문에 육묘와 정식 단계에서부터 매개충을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전염이 빠르다고 하니까 무엇보다도 방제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총채벌레의 방제법도 짚어주시죠.
네, 총채벌레는 다른 해충과 다르게 기주식물의 범위가 높을 뿐만 아니라 번식력이 높기 때문에 약제로 한 번에 방지하기가 참 어려운 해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시설 재배를 할 경우에 밖에서 이러한 총채벌레 성충이 날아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시설 안에 방충망을 설치해 주어야 하고요. 또 청색이나 백색의 끈끈이 트랩을 설치해서 이 총채벌레 발생이 확인되면 약제를 잎의 뒷면까지 충분히 묻도록 4일에서 5일 간격으로 2번 내지 3번을 살포해야 방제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위원님, 최근에는 시설 채소의 안전 생산을 위한 기술이 개발됐다고 하던데요.
네, 그 말씀하신 기술은 시설채소의 온도 저감 기술인데요. 이 기술은 온난화나 폭염과 같이 이상기온으로 인해서 시설채소의 생육장애를 예방하기 위한 그런 기술로서요. 2016년도부터 일부 농가에서 활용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네, 실제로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인지 자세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시설채소의 온도 저감 기술을 설명드리면요. 시설 하우스에 차광막과 공기순환을 할 수 있는 환기팬, 그리고 안개분무 시설 등을 설치함으로써 온도 저감 및 공중 습도를 관리함으로써 고온에 의한 생육이 중지되는 피해나 낙화 또는 수정불량 등의 생리장애를 경감할 수 있는 기술을 말하는 겁니다. 특히 고온기에 차광 및 환풍시설을 혼합 설치하고 운영함으로써 시설하우스 온도를 7.5도에서 9.3도 정도 낮출 수 있고요. 또 안개를 분무해주면 시설 내 온도를 5도에서 10도 정도 낮출 수 있어서 또 동시에 적정 습도도 유지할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 이러한 안개 분무 시설을 활용하게 되면요. 액비나 농약 살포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고온기에 노동력을 절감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답니다.
네, 작물 생육에 도움을 줄 뿐만이 아니라 노동력까지 절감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일석이조가 아닐까 싶은데요. 실제로 농가 소득은 얼마나 늘었습니까?
네, 이 온도 저감 기술은 현재 약 300여 농가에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측정을 해보니까 소득은 약 37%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네, 이 37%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요. 시설을 설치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이 시설 온도 저감 기술에 관심 있는 농업인께서는요, 가까운 지역에 있는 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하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걸로 기대됩니다.
네, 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하셔서 꼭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시설 상추 주산지죠. 충남 논산의 양촌면, 연무읍, 성동면의 내일 날씨와 함께 주간 날씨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병해충에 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병해충 상담소 함께 만나보시죠. 경상북도 김천시 아포읍의 포도 농가에서 의뢰한 내용입니다. 포도 알맹이 부분에 당분 결정체로 추정되는 것이 생겨서 겉이 끈적끈적한데요. 이 증상의 병명과 방제법을 알려주세요. 네, 진단 소견으로는 가루 깍지벌레의 배설물에 의한 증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떤 해충인가요?
네, 가루깍지벌레도 앞서 말씀드린 총채벌레와 같이 아주 작은 해충으로서요, 흰색 가루 형태의 그런 딱딱한 깍지를 등에 형성하는, 그렇기 때문에 가루깍지벌레라고 이름이 붙여진 해충인데요. 이 해충은 포도와 배나무, 또 감, 사과, 복숭아와 같은 과실나무에 많이 발생하는 해충으로요. 보통 4월 하순에서 5월 상순경에 부화를 하는 해충인데요. 이 시기에 방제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나무의 절단면에서 새살이 나오는 곳에서 서식하면서 왁스층과 같이 딱딱한 납물질을 형성해서 등을 딱딱하게 만들고요. 감로를 배설하기 때문에 그을음병도 발생시키는 그런 해충입니다. 또 2세대 발생약충이 나타나는 7월 상순경에는 과일들의 봉지를 씌우는데요. 봉지를 씌운 과일 안으로 이동해서 또 더 큰 피해를 일으킬 수 있는 해충입니다.
네, 화면을 보니까 정말 징그러운데요. 어떻게 방제하면 좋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이 가루깍지벌레 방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먼저 성충이 등 부분이 납물질로 쌓여 있기 때문에 이 방제가 어려운 데다가 이 벌레들이 나무의 조피 사이로 들어가게 되면 더더욱 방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 해충의 방제 적기는 7월 상순에서 8월 하순경이고요. 방제 방법으로는 또 적용 약제를 충분하게 뿌려주는 그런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 봉지를 씌운 다음에는 반드시 한 번 더 방제를 해서 이 해충들이 봉지 안으로 들어가거나 이동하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와 농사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조영철 위원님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까지 동해안 지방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선선한 날씨가 예상되지만 그 밖의 지방은 이맘때 어울리는 초여름 날씨가 예상이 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8시 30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